꽃식물의 생식기관은 어디인가요? 꽃. 멸종된 공룡 중 가장 큰 초식 공룡은 무엇인가요? 아르헨티노사우루스. 빛의 삼원색은 무엇인가요? 빨강, 초록, 파랑. 청각은 주로 뇌의 어느 부분에서 처리되나요? 측두엽. 청소기가 먼지를 빨아들이는 원리는 무엇인가요? 공기 압력 차. 뱀의 특징적인 혀 모양은 무엇인가요? 갈래요. 수영장물에 염소 성분을 넣는 이유와 관련된 것은 무엇인가요? 살균. 온도와 압력에 따라 암석이 변화하여 생성된 암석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변성암. 기분이 좋아질 때 분비되는 물질은? 도파민. 대기권에서 오존층이 존재하는 층은 무엇입니까? 성층권. 사람의 몸에서 가장 긴 뼈는 무엇인가요? 대퇴골. 식물의 뿌리 끝에서 수분을 흡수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뿌리털. 사람의 소화기관 중 영양소의 흡수가 주로 일어나는 곳은 어디입니까? 소장. 바닷물을 끓여서 소금을 얻는 방법과 관련된 분리법은 무엇인가요? 증발. 유전자를 처음 발견한 과학자는 누구인가요? 멘델. 지구에서 가장 높은 폭포는 어디인가요? 엔젤 폭포. 뇌와 척수를 포함하는 신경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중추신경계. 금속과 산이 반응할 때 발생하는 기체는 무엇인가요?
수소. 태양계에서 크기가 가장 큰 행성은 무엇인가요? 목성. 지구 내부 구조 중 단단한 고체 상태인 층은 어디인가요? 내핵. 지구에서 가장 긴 강은 어디인가요? 나일강. 수용액에서 전류를 운반하는 입자는 무엇입니까? 이온. 지구에서 가장 깊은 해구는 어디인가요? 마리아나 해구. 뇌에서 몸의 균형을 조절하는 부위는 어디인가요? 소뇌. 태양이 빛과 열을 내는 주요 원리는 무엇인가요? 핵융합. 자석을 잘게 쪼개면 각 조각은 어떻게 됩니까? 원래 자석과 같음. 바다에서 육지로 불어오는 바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해풍. 전자가 에너지 준위 사이를 이동할 때 방출하거나 흡수하는 것은? 광자. 태양을 제외하고 지구에서 볼 수 있는 가장 밝은 항성은 무엇인가요? 시리우스. 파장이 길수록 소리의 높낮이는 어떻게 됩니까? 낮아짐. 달이 지구 주위를 도는 공전 주기는 약 몇 일인가요? 이십구 일. 전기가 통하지 않는 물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부도체. 물에 녹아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산. 사람의 몸에서 가장 큰 기관은 무엇인가요? 피부. 빛의 삼원색은 무엇입니까? 빨강, 초록, 파랑. 단세포 미생물로 일부는 질병을 일으키지만 다른 일부는 장 건강이나 발효식품 생산에 도움을 주는 생물을 무엇인가요?
박테리아. 모든 물질이 가지는 세 가지 상태를 뭐라고 하나요? 고체, 액체, 기체. 산과 염기가 반응할 때 생성되는 물질은 무엇입니까? 물과 염. 빛의 속도가 가장 빠른 매질은 무엇입니까? 진공. 태양계에서 가장 작은 행성은 무엇인가요? 수성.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소중한 피드백과 여러분의 과학 지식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과학 퀴즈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퀴즈에서 또 만나요.